안녕하세요. 달콤소금 법률사전 여러분, 저 한서희 변호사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너무 갑자기 더워져가지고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항상 즐겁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요, 코인베이스 소송인데요. 코인베이스는 미국의 가상자산 거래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 어, 유명한 거래소가 몇 개 있죠. 업비트, 빗썸, 코빗, 코인원 뭐 이런 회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미국에서는 제일 유명한 회사가 코인베이스고, 코인베이스는 또 나스닥에 상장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 주식시장에 관심이 많으신 분은 미국 나스닥에서 코인베이스가 갑자기 좀 급락한 시점이 있었는데 이 소송과도 좀 관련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소송이 지금 진행 중인 소송이긴 한데 중간 판결이 나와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고는 누구냐? 원고는 소제기를 한 사람이죠. 에스이씨라고 해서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이제 소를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피고는 코인베이스라는 이제 미국의 가상자산 거래소입니다. 미국에서는 뭐 이런 제도가 있어요. 이게 진짜 소송이 제대로 이제 제기가 된 게 맞는지 확인해달라. 뭐 각하 신청이라고도 하는데 각하를 해달라라는 요청을 피고인 코인베이스가 이제 법원에 했습니다. 그 기각하고 각하가 뭔지 잘 모르실 텐데, 각하 같은 경우는 A라는 사람이 B한테 돈을 꿔줬어요. B한테 돈을 받고 싶은 거예요. B가 돈을 안 줘요. 그래서 A가 B한테 소송을 제기할 수 있겠죠. A는 소를 제기할 수 있는 적격이 있다고 얘기해요. 원고 적격이라고 하는데요. A의 친구가 보니까 A가 너무 딱한 거예요. A의 친구 C씨가 야, 너 왜 돈을 못 받고 있어? B한테 소송 제기해 얘기했는데 A가 소를 제기 안 하는 거예요. C가 B한테 소를 제기했어요. 이 소송은 어떻게 될까요? A는 권리자인데 A는 소를 제기 안 했고 C가 A한테 대신 소를 제기하겠다는 허락도 안 받고 C 마음대로 A를 위해서 소를 제기한 거예요. 이때는 각하 판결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C라는 사람은 권리가 없어요. 권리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청구를 할 수 있는 청구 적격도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각하이고요. A가 B한테 소송을 제기했어요. B야, 나한테 돈을 줘 라는 내용의 소를 제기했는데 법원에서 보니까 A가 돈을 빌려준 적이 없거나 B가 이미 돈을 갚았어요. 그러면 B는 A한테 돈을 더 이상 주지 않아도 되잖아요. 이럴 때는 A의 주장은 이유가 없다라고 해서 기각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하와 기각이 다르다라는 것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나온 단계는 어떤 거냐면 에스이씨가 소송을 제기한 거에 대해서 너는 소를 제기할 권리나 권한이 있는 당사자가 아니야 라고 해서 각하를 해달라고 법원에 청구를 했어요. 근데 법원에서 우선은 야, 이거는 각하까지는 아닌 것 같아. 소송 제대로 제기된 거 맞으니까 우리 한번 진행해보자 라는 내용으로 지금 결정이 나왔고요. 근데 그 내용이 되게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나와서 아, 이거 사람들이 코인베이스한테 불리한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를 좀 했고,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는 거예요.
우선 에스이씨는 코인베이스한테 뭐라고 소를 제기했냐. 에스이씨는 뭐 어떤 데예요? 증권과 관련된 것, 그리고 증권 거래와 관련된 것들을 관할하는 국가기관, 미국의 연방 국가기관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소송은 증권과 관련성이 있어야 되겠죠. 만약에 증권이 아닌 다른 원자재나 이런 것과 관련된 소송이라면 에스이씨가 소를 제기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에스이씨는 증권 거래와 관련된 업무를 하는 연방 국가기관이기 때문에 증권과 관련 없는 소를 제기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코인베이스는 그래서 어, 증권과 관련 없는 소송일 수도 있다, 또는 연방과 아무 상관없는 소송이다, 또는 이렇게 이제 SEC 관할권이 아닌 소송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각하를 구하는 게 되겠죠. 여기서 이러한 주장들을 코인베이스가 했는데 에스이씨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주장을 또 하게 됩니다. 우선 에스이씨가 처음에 소를 제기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우선 첫 번째로 증권을 거래하고 있는데 증권 거래하는 거래소는 에스이씨에 등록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규제를 받아야 되는데 그 규제를 거치지 않았다 라는 거고, 한 가지는. 두 번째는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에 대해서 코인베이스는 투자 중개업자, 브로커 딜러라고 하는데요. 미국 법상 브로커 딜러 역할을 하면서 브로커 딜러로 라이센스를 받지 않았다 는 것을 주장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에스이씨가 보기에 코인베이스는 증권과 관련된 모든 업무를 대리해서 하고 있는데 그런 대리자로서의 책임을 지지 않고 있다. 그리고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주장을 세 번째로 하게 되고, 네 번째로는 코인베이스가 지금 청산기관으로서 역할을 수행하는데 증권에 대한 청산 업무를 하기 위한 라이센스를 받지 않았다. 다섯 번째 쟁점은 staking과 관련된 거예요. 그 코인베이스가 블록체인에서의 전체 참여자로서 staking이라는 거를 이제 하고 있고, 거기에 일반 코인베이스 이용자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 staking 서비스를 대행 내지는 또는 이제 투자자를 위해서 어떻게 만들어서 staking 서비스 제공하는 것이 과연 어, 증권에 해당하느냐, 증권의 발행 내지는 증권과 관련된 업무를 취급하는 것에 해당하느냐가 문제가 됐고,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에스이씨의 주장은 증권과 관련된 신고서라든지 투자자 보호를 위한 절차를 취급해야 되는데 이제 하지 않았다. 대표적으로는 증권 신고서를 내지 않았다는 게 가장 큰 것 같고, 어, 코인베이스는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서류를 제출할 의무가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또 한 가지 판단의 쟁점이 되고 있, 어요. 물론 이제 법원에서는 이것들이 한번 살펴볼 의미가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결정을 내렸고요. 이게 뭐 맞다 틀리다까지 결론을 내린 건 아닌데 어쨌든 굉장히 구체적으로 내용을 설명을 했어요. 결과적으로 에스이씨가 주장하는 건 다 증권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라이센스가 필요한데 라이센스를 받지 않았다는 게 가장 큰 핵심이고, 그런 반대 주장은 뭘까요? 우리는 증권을 취급하지 않는다예요. 에스이씨는 너넨 증권 거래를 하고 있어. 근데 증권 거래를 하면서 여러 가지 업무들을 수행하고 있는데 그 업무들은 다 라이센스가 필요한 거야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코인베이스는 반대로 야, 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는 건 맞아. 매매 체결도 하고 있고 투자 중개업자처럼 이제 브로커 딜러 고객을 위해서 대신해서 주문을 체결해주는 역할 같이 그런 중개업도 하고는 있는데 나는 증권을 취급하질 않아. 라이센스 받을 이유가 없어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다? 그럼 코인베이스에서 거래되는 암호자산, 디지털 자산 또는 가상자산이 증권이냐 아니냐, 이게 핵심이 될 거예요.
그럼 저쪽은 증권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고 코인베이스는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열된 것이 우선 열세 개를 지금 나열을 하고 있어요. 사실 코인베이스에서는 이백 개가 넘는 가상자산이 거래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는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이 크게 논란이 없는 것들도 있지만 증권이라고 이제 에스이씨에서 주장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솔라나, 에이다라는 코인이 있고 매틱, 어, 파일코인, 샌드, 에이엑스에스, 칠리스, 플로우, 아이씨피, 니어, 브이지엑스, 대시, 넥소 이렇게 열세 개를 이제 나열을 해서 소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열세 개는 자기들이 보기엔 증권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요거를 너네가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는 게 이제 증권 거래나 이제 매매 체결 업무를 하고 있는 거에 해당한다라는 거고요. 첫 번째로 에스이씨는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은 너네가 이제 증권을 거래하는 걸 전제로 해서 증권을 거래하고는 있는데 그 중에서 매매 체결 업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마켓플레이스라고 하는 거를 제공하는 업무는 이제 시장 거래소로서 등록을 하거나 인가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중고마켓, 중고시장 또는 당근마켓 이런 거 보면 예를 들면 당근마켓에 어, 제 뭐 미용기기를 내놨어요. 근데 창호님이 갑자기 미용기기가 뭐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미용기기를 당근에서 저한테 사기로 했어요. 그럼 당근마켓에서의 운영자는 저와 창호님을 연결해주기 위한 어떤 역할도 안 하고 그냥 우리는 당근마켓에 물건을 내놓고 서로 이제 보다가 이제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 사겠다고 문자 메시지를 보낼 뿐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저랑 창호님이랑 이제 저는 매도자 사이드에 서 있고 창호님은 매수자 사이드에 서 있고 이제 우리 거래소를 생각해 보면 미용기기를 내놓은 사람들이 다 가격이 다를 거니까 나열해놓고 호가창처럼 만든 거예요. 누구는 백만 원, 누구는 오십만 원, 누구는 칠십만 원. 그러면 이제 매수자는 얼마 살 거야 이렇게 해놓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중간에 시스템적으로 매매 체결이 되도록 하고 있다. 그러면 이것하고 당근 마켓하고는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뭔가 오히려 옥션과 이베이 같은 느낌인데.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중간에서 매매를 중, 중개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모일 수 있는 그런 판만 깔아주는 역할을 하면 이거는 거래소라고 부르지 않고요.
그냥 판만 판만
이렇게 뭐 호가창을 만든다든지 해서 이제 매매 체결 업무를 적극적으로 주선해준다. 적극적으로 이 업무를 이제 A와 B 사이의 거래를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가격을 매칭시키는 행위를 한다. 또는 매수자 사이드와 매도자 사이드를 쭉 이제 가격을 이제 나열시켜서 서로 매칭시켜주는 업무를 한다. 그러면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 매매 체결 업무라고 하거든요. 이런 업무를 하는 곳은 이제 거래소로서 라이센스를 받아야 된다는 게 SEC 주장이었어요. 그리고 실제 코인베이스는 마치 증권 회사들 앱에서 보듯이 우리가 매매 체결하는 호가창이 있죠, 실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어 실제 업무를 수행하는 게 맞다고 코인베이스도 인정을 한 상태고, 그럼 핵심은 여기서도 역시 매매 체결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대상이 암호자산이 또는 가상자산이 증권에 해당하냐, 요게 문제가 됐던 거죠. 두 번째 주장은 뭐냐면은 코인베이스가 이제 고객으로부터 주문을 받아서 대신 주문을 제출을 해주잖아요. 예를 들면 제가 코인베이스를 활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거기서 이제 내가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뭐 우리나라 팔만 달러, 팔천, 육천칠백 달러 뭐 이런가요 오늘? 네, 그러면은 칠만 달러가 되면 팔 거야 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칠만 달러에다가 주문을 제출을 해요. 그거를 코인베이스가 저를 대신해서 사실 주문을 내주는 거잖아요. 나는 코인베이스를 통해서 주문을 내는 거죠. 이렇게 어떤 고객을 위해서 증권거래와 관련된 업무를 하는 모든 것을 이제 브로커 딜러의 업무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은 증권이 아니니까 증권이라는 걸 어떻게 이렇게 해서 대신 주문 제출하는 업무를 대신해주면 이것 역시도 브로커 딜러 라이센스가 필요하다는 게 SEC 주장이었어요. 근데 이제 코인베이스는 또 마찬가지로 아, 내가 주문 대신 내주는 건 맞다. 그리고 증권이 아니니까 나는 증권이 아니라 가상자산 거래를 대행해주는 거지 증권 취급하지 않아 라고 하는 게 지금 코인베이스의 주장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